누구나 꼭 필독할 가치 있는 아주 쉬운 성경 설명서. 천국은 오직 은혜로 주어지는 값없이 그냥 주시는 선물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고 했어요. 죄의 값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선물은 영생 즉 천국이라는 거죠. 그 천국은 돈을 많이 낸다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봉사나 착한 일을 많이 한 공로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또 집사니까 권사니까 혹은 십 년 이십 년 한 평생 교회에 다녔으니까 하는 식의 어떤 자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것은 아무 값 없이 그냥 주시는 선물입니다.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고 하시거든요. 잠깐 같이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내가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그 값을 지불해야 내 것이 되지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하잖아요. 그러나 조금만 깊이 생각을 해보면 인간이 살아가는데 근본적으로 꼭 필요한 것은 공짜예요. 무슨 헛소리를 하냐고 웃지 말고 생각해 봅시다. 사람이 단 일 분도 숨 쉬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공기. 모든 생물이 자라나는데 꼭 필요한 햇빛, 물, 수도세를 낸다고 반문하시렵니까? 그건 수도꼭지만 틀면 물이 나오도록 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관리비요, 인건비지 물 자체의 값은 아니지요. 직접 씨앗을 뿌려 곡식을 얻는다면, 직접 바다에 나가 생선을 낚는다면, 직접 가축을 기른다면 돈을 주고 사는 게 아니라 노력해서 얻는 것이지요. 원시인들은 그렇게 노력해서 필요한 것을 얻었을 거예요. 이처럼 한 단계 깊이 생각해보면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것들은 공짜라고요. 천국은 이 모든 것들보다 더 소중하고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값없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값을 매길 수 있는 차원의 것이 아니지요. 바로 성경에서는 우리 인간에 대하여 어떻게 말씀할까요? 그걸 살펴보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인간은 어떤 존재일까요? 인간은 누구나 죄인입니다. 성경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죄하면 국가의 법을 어겼을 때 죄인이다 라고 판단하지만 성경에서 밝히고 있는 죄의 범위는 그보다 훨씬 더 넓어서 그렇게 옳지 못한 것을 행동으로 직접 범한 것은 물론이고 그 옳지 못한 것을 말로만 했어도 그냥 생각만 했어도 행동으로 직접 범한 것과 똑같은 죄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행동은 우리의 생각 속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우리에겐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지 않은 죄가 있고 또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한 죄도 있어요. 하나님께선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뭐뭐 하라 혹은 뭐뭐 하지 말라 하고 명령하신 말씀들이 있는데 우린 그 명령을 다 지키지 못하지요. 예를 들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우린 어떤가요? 항상 잘 공경하고 늘 사랑하지는 못하지요. 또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미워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우린 여전히 남이 가진 좋은 것 보면 탐나기도 하고요. 또 본의 아니게 거짓말할 때도 있잖아요. 미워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당장 살을 맞대고 함께 사는 내 가족도, 눈에 넣어도 아플 것 같지 않은 내 자식도 때로는 미울 때가 있는데 하물며 내 앞에 걸림돌이 되는 사람, 내게 손해를 끼치는 사람, 나를 불편케 하는 사람을 미워한 일이 없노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혈기 부린 일, 원망한 일, 욕설, 짜증낸 일 등 이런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선 다 죄고요. 또 무엇보다 큰 죄는 하나님을 모르는 죄라고 했어요. 자, 죄의 범위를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단 하루에도 수많은 죄를 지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지요. 근데 보통 이 대목에서 궁금한 것이 있지요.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절감하고 인정하지만 그래도 흉악범하고는 좀 다르지 않을까? 살인, 강도, 유괴, 사기, 절도 같은 흉악범도 많은데 그들과 똑같은 차원의 죄인이란 말인가? 하고요. 그 점에 대해서 얼마 후에 깨닫기를 사람들은 보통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착하다 악하다라고 상대적 평가를 하지만 하나님께선 결코 그런 식으로 비례식 채점을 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보다는 착하니까, 그만하면 선하게 살았으니까 이렇게 비례식으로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대한 하나님의 표준은 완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하고 말씀하세요. 그러니 아무리 착하고 법 없어도 살 것 같은 사람일지라도 근위라서 하나님처럼 온전하며 하나님처럼 거룩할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표준에 이르지 못하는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우리의 생각엔 죄의 질에 따라서 평가도 다를 것 같지만 한 길 물속에 빠져 죽은 사람이나 열 길 물속에 빠져 죽은 사람이나 죽은 결과는 똑같지요. 예를 하나 들면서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당신이 무더운 여름날 신나게 운동을 한 후 갈증이 심해서 어떤 사람에게 물 한 컵을 갖다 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시다. 그가 투명한 유리컵에 맑은 물을 한 컵 갖고 와서 당신이 보는 눈앞에서 시궁창에 구더기가 득실거리는 더러운 물 한 수저를 그 물컵에 타서 마시라고 준다면 당신은 마시겠습니까? 그 더러운 물이 섞인 것을 우린 누구도 마시지 않을 것입니다. 하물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가 섞여 있는 우리를 그냥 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지요. 그래서 모든 인간들이 이렇게 죄악된 상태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가 벌받는 것을 원치 않으시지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반면에 또한 공평하시고 거룩하시고 정의로우셔서 우리의 죄는 반드시 벌 주셔야만 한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고 기록한 똑같은 성경 다른 곳에는 이런 말씀도 있어요. 형벌 받을 자를 결단코 면죄치 아니하시고 아비의 악을 자녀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하고요. 자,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당신을 벌하는 것을 원치 않지만 그분은 또한 거룩하시고 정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는 반드시 벌해야만 한다는 거지요. 이와 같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반면에 또한 절대 공의롭고 거룩한 분이기에 벌을 줄 수도 안 줄 수도 없는 이 곤란한 문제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누구신지 성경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그분은 우리 인간이 처해 있는 궁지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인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완전한 인간이셨지요. 성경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이 우리 인간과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는 거지요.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일 하나님이 신화 속에 등장하는 인물처럼 혹은 만화 속에 나타나는 산 신령처럼 어느 순간 갑자기 펑 하고 나타나셨다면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무서워 떨며 복종했을지는 몰라도 마음을 열고 인격적인 사랑의 교제는 할 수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꼭두각시처럼 맹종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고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녀를 원하시거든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느 시인이 따뜻한 봄날 오후 공원에 있는 의자에 앉아 있는데 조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 비둘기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먹이를 찾는 모습이 하도 예뻐 보여서 모이를 한 움큼 구해가지고 비둘기들에게 가까이 다가갔더니 하나, 둘, 씩 모두 도망을 가버리더래요. 그래서 시인이 혼잣말로 중얼거리기를 너희를 해치려는 것이 아니라 이먹이도 주고 같이 좀 놀아보려고 했는데 모두 가버리네. 내가 만일 비둘기로 변할 수 있다면 같이 어울릴 수 있었을 텐데. 이 시인은 비둘기로 변할 수 없었지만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우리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거지요. 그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하늘의 처소를 마련하시기 위하여 죽으셨지요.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을 이루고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해결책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대목이기에 예화를 들면서 한 번 더 이야기할게요. 자, 당신 손에 지금 책이 한 권 들려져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 책은 당신의 생애를 기록한 전기입니다. 당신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오늘 이 순간까지 모든 삶이 기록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당신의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간 모든 생각들, 당신의 입술을 통해 나온 수 많은 언어들, 마음속에 잠깐이라도 품었던 쓴 뿌리들, 또 남들이 보는 데서 행한 것은 물론 남이 안 보는 은밀곳에서 행한 것들 하나하나까지 당신은 이미 잊어버려서 기억조차 나지 않겠지만 그 책 속에는 남김없이 빠짐없이 모조리 기록되어 있다면, 그런 책이 있다면 물론 얼마든지 남들에게 당당히 보이며 자랑할 수 있는 내용들도 많겠지만, 그러나 아마도 남에게 보여줄 수 없는 것, 정말 숨기고 싶은 것들도 있을 거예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노라고, 누구든지 볼 테면 얼마든지 보라고 큰 소리치며 만인 앞에 그 책을 출판해서 내놓을 수 있을까요? 우린 누구도 그럴 수 없을 거예요. 누구도. 그런데요. 성경 요한계시록에 보면 언젠가 이 책들이 하나님 앞에서 적나라하게 펼쳐지고 그 책에 기록된 내용에 따라 심판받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오면서 행한 그대로 심판받는다면 우린 누구나 정죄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 죽어보나마나 지옥행일 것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어요. 그 책, 즉 죄, 우리의 죄에 있다고요. 앞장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에 벌 줄 수 없으시지만 반면에 그 하나님은 또한 절대 공의로우시고 절대 공평하시기에 우리 속에 있는 죄는 반드시 벌 주셔야만 하는, 이와 같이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이 곤란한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셨느니라. 즉 당신과 나, 우리의 손에 있던 죄가 기록된 책이 예수님의 손으로 옮겨진 거지요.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붙어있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시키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셨기에 우리의 죄값이 치러진 거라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이 말이 원문에서는 테텔레스타이라고 발음하는데 상업적인 용어로 그 뜻은 값을 다 치루었다, 다 지불했다입니다. 성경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으니까 예수님께서는 죄의 값을 다 치렀다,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거죠. 이렇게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천국을 마련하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렇다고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그 선물 천국을 받는 것은 아니지요. 딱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우리의 죄, 당신과 나의 죄 때문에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지요. 천국 문을 여는 열쇠는 오직 믿음뿐이거든요. 믿음. 천국 문을 여는 열쇠는 오직 믿음뿐입니다. 우리 주부들이 집을 비우고 외출할 때는 현관문을 잠그고 열쇠 꾸러미를 가방에 갖고 나가지요. 열쇠들은 제각각 임자가 달라도 모양은 비슷한 게 많아요. 비슷해도 현관문은 정확히 현관문 열쇠로 열어야 열립니다. 천국문을 여는 열쇠는 분명 믿음, 구원을 얻는 믿음뿐이라고요. 천국문을 열어줄 다른 열쇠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믿음에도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믿음과 구원을 얻을 수 없는 믿음이 있거든요. 오해 마시고 잘 들어보세요. 먼저 구원 얻을 수 없는 믿음을 설명하면 단순히 지식적인 동의나 현세적이고 일시적인 믿음은 구원을 얻지 못해요. 예를 들어서 이순신 장군이나 세종대왕이 정말 계셨던 분들이고 그분들이 이루어 놓으신 업적도 우린 책에서 배운 그대로 믿지요. 정말 그랬을까? 망설이지 않고 책에서 배운 그대로 의심 없이 그냥 믿어요. 그러나 그분들이 오늘을 사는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영향을 끼치지는 못하지요. 마음의 교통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고요. 역사적인 사실을 지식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예수님에 대해서 역사적인 인물이었다는 사실만 아는 지식적인 동의는 성경이 의미하는 구원을 얻는 믿음은 아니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현세적이고 일시적인 믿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경제적인 문제로 주님을 의지한다면 그것은 재정을 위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지요. 단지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주님을 의지한다면 그것은 가정을 위한 믿음이고, 가족 중 누가 몹시 아파서 빠른 회복을 위하여 주님을 의지한다면 이것은 건강을 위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요. 안전한 여행을 위한 믿음, 대학 합격을 위한 믿음, 남편의 진급 출세를 위한 믿음, 사업의 성공을 위한 믿음 등등. 물론 우리는 이 모든 일들을 놓고 마땅히 주님을 의지하며 간구해야지요. 그런데 이 모든 믿음에 공통점이 하나 있지요. 무엇을 위한 믿음인가요? 이것들은 모두 일시적이거나 현세적인 믿음 아니겠어요? 자녀가 대학에 합격하면, 남편이 부장으로 진급을 하면, 여행을 다녀오면, 건강이 회복되면 더 이상은 대학이나 부장자리나 그 여행을 위해서 매달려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지요. 또 다른 문제거리가 나타나겠지요. 일시적이잖아요? 현세적이고요.
이 세상에 잠시 있다가 지나갈 것들이거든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일시적인 문제들을 위해서 주님을 믿고 있는 건 아닌지, 먼저 내 생명을 구원해 주실 그리스도를 영원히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내 영혼을 위한 믿음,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오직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는 믿음이 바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믿음이라는 거지요. 우선 순위가 있다는 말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할 때 세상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문제들을 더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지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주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밝히고 있는 말씀이지요. 예를 하나 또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나그네가 무더운 날씨에 올망졸망 여러 개의 짐을 들고 먼 길을 가고 있는 피곤한 상황에서 눈앞에 큰 나무 그늘 밑에 아주 푹신한 안락의자가 하나 놓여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지금 머릿속에 그 장면이 연상되시죠? 그 안락의자가 바로 옆에 있어도 직접 앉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림의 떡이죠. 만약 그 나그네가 손이 아프도록 올말졸망 들고 있는 그 보따리들만 의자 위에 내려놓고 본인은 여전히 그 옆에 서 있다면 팔은 훨씬 홀가분해졌겠지만 지치고 힘든 몸은 여전히 고달프겠지요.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짐들을 나 자신이 끌어안고 짐과 함께 내가 그 의자에 깊숙이 푹 기대 앉아야 편안히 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재정 문제, 가정 문제, 건강 문제, 여행, 취직, 진학, 진급 등등의 짐들만 맡길 것이 아니라 내 영혼, 내 몸과 마음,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완전히 주님께 맡기고 의지할 때 구원 얻는 참 믿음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의지, 내 방법, 내 능력, 내 환경 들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그 의자로 옮겨 앉는 것과 같지요. 사람이 착하고 의롭게 살아서 구원을 얻는 것은 절대로 아니지만 그러나 아무 자격도 없는 죄인인 나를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그 은혜가 너무도 고맙고 감사해서 그분이 원하시는 경건한 삶을 살아보려고 노력합니다. 늘 넘어지고 같은 죄를 반복하면서도 주저앉지 않고 곧 일어나 다시 주님을 바라보며 걷는 것은 자비로우신 주님이 붙드시고 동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노력만 하여도 긍휼히 봐주시는 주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태어났으면 자라나야 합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내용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성경 내용 전체를 아주 간략하게 요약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믿는 자에게 이 좋은 천국을 값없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물로 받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것은 아주 중요한 선택이요 결정이기에 다시 요점만 간추려 정리합니다. 이 영생의 선물을 받으려면 첫째로 신뢰의 대상을 옮겨야 해요. 그분은 지금도 당신과 함께 계시며 당신을 죄에서 건져주신 구주가 되신 분입니다.
그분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자, 보세요. 그분은 당신의 죄를 용서하시고 당신에게 영생을 주시고 또 당신의 주인이 되셔서 당신의 삶을 깨끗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당신 마음대로 살던 것을 회개하고 당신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도록 힘껏 노력하는 거지요. 그분은 우리가 더 이상 죄에 머물지 않고 경건한 생활을 하며 주님을 믿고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이 정말로 이렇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면 당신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영생의 선물을 님에게 허락해 주시길 기도드리며 귀한 복음의 말씀을 이해하고 믿고 확신하도록 성령의 도우심으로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혹시 기도가 어색하게 느껴지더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속삭이듯 이렇게 말하십시오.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제 돌이켜 주님을 신뢰하고 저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제 삶의 주인으로 왕으로 들어오셔서 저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기가 태어나면 건강하게 자라나야 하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로 작심하면 영적인 아기로 탄생했다고 말할 수 있어요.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 할 일이 있답니다. 마음을 정했으면 바로 가까운 교회로 나가보세요. 교회의 문은 항상 열려 있으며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기에 당신을 뜨겁게 환영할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처음엔 요한복음을. 하나님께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성경을 자꾸 읽어보세요. 어린아이처럼 기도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하고픈 말은 기도를 통해서 한답니다. 사소한 일도 하나님 앞에 늘 기도드리세요. 교인들과 교제하며 모임에도 참석해보세요. 잘 타던 장작불도 하나씩 흩어놓으면 곧 힘을 잃고 꺼지게 되듯이 믿음도 혼자는 자라나기가 어렵죠. 당신이 알게 된 예수님을 옆 사람들에게 소개하세요. 자랑하세요. 예수님은 정말 자랑할 만한 분이라며 예수님을 믿기로 했다는 당신의 의지를 주위 사람들에게 인식시킬 필요가 있답니다.